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GundamHolic의 스트록스입니다. 오늘은 S.H.Figuarts 제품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요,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 폼입니다. 박스 아트를 보면 앞면은 뭐 이런 느낌이고요. 뒷면에 이제 뭐 액션 포즈나 실제 제품이 나온 사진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인데, 박스만 봐도 좀 연식이 돼 보이죠? 뭐 예상하신 대로 2009년 3월 28일에 처음으로 발매를 했었고, 2013년 6월 15일에 재판이 돼서 다시 나온 인기 품목 중 하나죠. 가격은 2625엔, 뭐 한화로는 한 3만원 가까이 했을 거예요. 확실히 뭐 박스 아트부터 딱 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식이 좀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laughs> 그런 제품이고요. 이 가면라이더 쿠우가 뭐랄까 쇼와를 가면라이더 블랙 RX로 마무리 지었던 그 작품으로부터 무려 11년 뒤에 제작된 헤이세이 최초의 라이더, 그러니까는 밀레니엄 라이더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죠. 가면라이더라는 이 아주 거대하고 유구한 역사를 가진 이 프랜차이즈의 밀레니엄 라이더라는 카테고리를 만들게 한 그런 장본인이기도 하고요. 주연 배우가 무려 <laughs> 오다기리 조였죠. 사실 그걸 지금 생각하면 좀 새삼 놀랍기도 한데, 뭐 아시는 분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작 당사자가 자신의 필모그래피에 포함시키고 싶지 않다, 내지는 뭐 숨기고 싶다라는 식으로 의사를 밝히면서 정확히 했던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변신 히어로는 불쾌하다, 변신이니 괴인이니 하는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싫다는 등의 발언 탓에 좀 전국의 특촬 팬들에게 따가운 눈총을 받았던 <laughs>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세한 리뷰 앞서서 일단 제품에 대해서 총점을 매겨보자면요, 저는 10점 만점에 9점 주겠습니다. 연식이 좀 된 제품이라서 요즘 나오는 S.H.Figuarts 제품군의 뭐 품질 기준에서는 살짝 딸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게 4년의 세월을 거쳐서 재판되었다는 거는 그 당시에 인기를 반증하는 거겠죠. 2009년에 거의 뭐 쏟아져 나오다시피 했던 가면라이더 라인업, 기준으로 생각하면은 굉장히 훌륭한 품질과 재현도를 보여줬던 그런 제품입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본 리뷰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체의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은요, 이 쿠우가에는 아주 다양한 폼이 존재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게 마이티 폼이라는 폼 중에 하나인 거고, 스펙이랄까? 정보를 좀 드리자면은 맨손 격투전에 적합한 폼이죠. 붉은색 위주의 컬러링이 특징이고, 페가서스나 여타 다른 폼들은 또 색깔이 틀립니다. 모양이 크게 변하지는 않는데, 카라 쪽이나 손목 장식이나 이런 쪽에 문양이 좀 틀려진다거나 그런 정도였죠. 다른 특징이라면은 석궁을 들고 나오거나 봉을 들고 나온다거나 그런 식으로 폼마다 다른 전투 스타일을 펼쳤던 그런 가면라이더고요. 요즘 갈수록 복잡화되어 가고 있는 이 수트 디자인을 보다가 이런 쿠우가 수트 디자인을 보면은 정말 심플하기 그지없는 느낌이 드는데, 제품판으로 나온 쿠우가 비율은 꽤 훈남인 편이에요. 머리도 작고 엠지에프에 비하면은 굉장히 훈남스러운 비율이죠. 기본적으로 이거 그냥 눈대중으로 보기에도 7등신은 그냥 넘어가니까요. S.H.Figuarts 제품 특유의 그런 아주 얄쌍하고 호리호리한 몸매를 보여주고 있네요. 이 고관절의 형태를 잠깐 보면 이게 2009년 당시에 나오던 모든 S.H.Figuarts 제품들에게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조인트인데, 확실히 구판이다라는 느낌이 <laughs> 들긴 들어요. 원래부터 쿠우가의 슈트 디자인이 여러분들 슈퍼맨 보면 슈퍼맨이 빤스를 입고 있잖아요. 근데 쿠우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오던 가면라이더들도 빤스를 잘 안 입고 있었는데, 이게 그러니까는 말하자면은 빤스를 입었다는 게 <laughs> 무슨 표현이냐면 하체에 고관절 쪽하고 허벅지 쪽에 경계가 없다는 거였죠. 그러니까 한 벌이었어요. 그냥 바지를 입고 있다라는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관절을 표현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경계선이 명확하게 생겨버리고 조금 괴리감이 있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그런 거를 감안한다 쳐도 관절 표현을 위해서 요렇게밖에 할 수 없었다라고 감안을 해도 조금 감당하기 힘든 <laughs> 민망한 모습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아직 형태, 가동률, 형태와 가동률 간의 그런 시소 게임을 아직 해결하지 못했던 시절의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 의사가 있으셨던 분들이나 난 진짜 쿠우가의 왕팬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데에서 이만큼의 재현도로 나온 제품 별로 없으니까요. 메디콤이나 핫토이 쪽으로 가셔야죠. 그럴 거면 <laughs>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내줬다는 게 세일즈 포인트이기 때문에 SH 피규어아츠로 가면라이더 폼들을 한번 모아보고 싶다라고 굳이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이 부분은 좀 감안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SIC로 <laughs> 나온 제품들도 똑같아요. 그리고 이 붉은색 부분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광택이 아주 번딱번딱하게 들어가 있죠. 전부 다 일단 1차적으로 메탈릭 컬러 도장을 한 뒤에 그 위에 광택 피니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오히려 원작에서의 모습보다 좀 더 뽀대나는 그런 광채와 때깔을 보여주고 있고, 그 외에도 이 눈 부분 같은 경우에는 SH 피규어아츠로 나온 가면라이더도 거의 공통적으로 돼 있는 구조인데, 이게 눈에 있는 이 멀티 아이 자체에 몰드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머리 안에 있는 말하자면은 분할을 일으켰습니다. 이 부분이 은색이잖아요. 요 은색 파츠랑 이 눈 너머로 보이는 요 오돌토돌한 멀티 아이 보관 저 디테일이 있는 부품이 하나예요. 연결돼 있고, 요 그러니까는 조립 순서로 보면 이렇다는 거죠. 이 파츠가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눈이 씌워지고, 그 다음에 뿔 씌워지고, 헬멧을 씌웠겠죠. 그런 구조라서 무리 없이 재현한 느낌이에요. 벨트의 채색 퀄리티도 아주 훌륭한 편이고요. 이거를 손수 다 이걸 기계로 하지 않았을 거니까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은데, 예전에 제가 리뷰해드렸던 섀도우문의 정말 버금가는, 그렇게 디자인이 섀도우문처럼 아주 복잡하진 않아도 채색은 정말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외관적으로 보기에는 전혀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고관절 쪽은 그냥 <laughs> 넓은 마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수준인 것 같고, 그냥 척 세워 놓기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외관 퀄리티를 하고 있네요. 다음은 가동률 살펴볼게요. 가동률 살펴보겠습니다. 장착 변신 수준으로 드러난 <laughs> 이 관절들, 팔관절, 오금 쪽에 거의 이거 조립식 아니야? 라고까지 의심이 들게 만드는 요 아주 투박한 관절, 드러난 관절들. 이 덕분에 사지의 가동률은 굉장히 훌륭하지만 고관절 움직임은 조금 아쉬워요. 이 고관절이 이렇게 그러니까 겉모습을 포기하면서까지 굳이 이렇게까지 구조를 만들어 놨는데도 불구하고 썩 그렇게 만족스러운 움직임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아주 치명적인 <laughs> 실수 아닌 실수라고 할 수 있죠.
이거를 시제품이 분명히 나왔을 텐데 그 당시 제품들이 다 이랬습니다만은 지금 제가 눈이 너무 높아져서 그런 건지 몰라도 요즘 나오는 S.H.Figuarts 제품들 만약에 고관절 움직임이 여기서 끝난다 그러면 완전 네이버 블로그 이런 리뷰 같은 거 조금만 뒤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쓰레기 취급을 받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하지만 5년 전 제품이잖아요, 여러분. <laughs> 감안을 해야죠. 그리고 솔직히 따로 주인공인 고다이가 극중에 요가를 했다거나 이런 거 아니어서 <laughs> 오히려 이게 더 현실성 있는 움직임일 수도 있어요. 대부분 여러분 이 정도까지 다리 찢어지시나요? <laughs> 넘어가죠. 그리고 발끝에도 이렇게 관절이 있고, 이거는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는 특징이죠. 제품들의 특징인데, 한 가지 이 제품의 특징이자 장점이라면은 이 발 부분이 합금으로 돼 있는데, 이게 요즘 나오는 제품에도 합금으로 돼 있는 게 있고 안 돼 있는 게 있어요. 돼 있으면 일단 뭐가 좋느냐, 뭐가 좋으냐면 일단은 무게중심이 하체 쪽에 많이 실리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두기 정말 편하죠. 발 쪽에 아무래도 무게가 많이 있다 보니까 지탱이 잘 되고 접지가 잘 되고 이렇게 선포즈가 아주 자연스럽게 취할 수 있다는 거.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잘 세울 수 있어서 편하고 좋다 이런 것도 좋긴 한데, 이게 합금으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뭐랄까 몰드 표현이라던가 형태 자체는 굉장히 투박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금속이니까. 금속 위에 게다가 도장을 했기 때문에 그 도장 두께 때문에 더욱더 투박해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발 디테일 누가 얼마나 보겠습니까? 제가 지금 아까부터 시도 때도 없이 계속 이렇게 쉴드를 쳐주는 것 같지만은 사실 <laughs> 이 제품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2009년에 나온 제품입니다, 여러분. <laughs> 2009년에 나온 지금 요즘 나오는 제품들에 비하면 당연히 조금 뭔가 모질라고 어설플 수밖에 없겠죠. 2009년이면 비교적 초창기니까요. SH 제품군으로 따지면 쿠우가도 굉장히 초기 라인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무장 파츠들 그리고 옵션 파츠 알아볼게요. 자, 이제 옵션 파츠 알아볼 건데요. 마이티 폼 같은 경우에는 격투전이 주 싸움 방식이고, 따로 부속되거나 들고 다녔던 무기가 페가서스 폼이나 이런 애들에 비해서 없었기 때문에, 아예 없었기 때문에 그 대신일지는 몰라도 이렇게 손 파츠가 비교적 가격대에 비해서는 풍부하게 부속이 됐어요. 지금 이게 박스 안에 들어가는 케이지고 거기에 부속된 손 파츠들인데, 보시다시피 총 7개가 부속이 됐고요. 이거를 하나하나 꺼내서 보자면 주로 구성 자체가 뭐 변신할 때 포즈, 땅을 짚은 포즈 이런 거를 다 재현하게끔 구성이 돼 있는 모습이고, 변신 포즈, 박스 뒤에도 나와 있는 변신 포즈를 재현을 하려면, 그리고 이렇게 지금까지 변하지 않은 게 있다면 이 손 연결 방식이죠. <laughs> 이 손 연결하실 때 이렇게 부담 없이 그냥 쑥쑥 빼고 쑥쑥 끼워주세요. 이거 절대로 파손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박스 뒷면에 나왔었던 변신 포즈 같은 경우, 변신 포즈라기보다 변신 후에 폼 잡는 포즈죠. 뭔가 대사를 외쳐가면서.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이 손이 정말 섬섬옥수, 정말 작은 파츠인데도 조형이 정말 잘 돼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손등 덮개의 빨간색 부분에도 몸통 부분과 마찬가지로 메탈릭 위에 광택 피니시가 돼 있는 그런 도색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손바닥 안에도 몰드가 다 들어가 있고요. 정말 이 제품군들 그 제품 디테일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아요. 뭐 SIC 정도에 비할 건 못되지만 어찌됐건 나날이 더 좋아지고 있고, 뭐 여타 다른 손 파츠들 쭈루룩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런 구성이에요. 원래 끼고 있던 양주먹, 자, 양주먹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왼손 오른손 주먹 두 개 있고, 뭔가를 움켜쥐는 듯한 포즈의 양손. 자, 이 손 같은 경우에는 여타 다른 제품들의 옵션 파츠나 무기를 들 때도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거지지만 이게 말랑말랑한 소재이기 때문에 잘만 끼워주면은 뭐 범용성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laughs> 이 손이 빠지면 안 되겠죠. 항상 고다이가 웃으면서 <laughs> 엄지손가락을 치켜 올리던 장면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자, 요 파츠도 부속이 됐고요. 뭐 요렇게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었기 때문에 설정상 다양하고 뭐 멋진 무장이 들어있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지킬 건 지켰잖아요. 이렇게 손 파츠 다양하게 넣어줬고, 뭐 이 정도만 해줘도 욕을 먹은 수준은 <laughs> 아닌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최근에 발매된, 최근이라고 해야 될까, V3 같은 경우하고 비교하면은 좀 무색해지는 구성이기는 한데, V3는 옵션 파츠도 굉장히 많고 손 파츠도 얘보다 훨씬 많았거든요. <laughs> 하지만 뭐 가격을 생각하면은 충실한 편이죠. 2600엔 정도의 아주 저렴한 가격이었기 때문에. 가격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나오는 S.H.Figuarts 제품들 중에 이 정도의 가격대로 나온 제품 없습니다, 여러분. 아주 심플한 구성에 저렴한 가격을 추구한다. 나는 가격 보고 산다. <laughs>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매력 있는 구성일지도 모르겠어요. 충실한 소체 퀄리티, 그리고 가격 대비 충실한 손 파츠 개수로만 따지면요. 밀레니엄 라이더 중에서는 최고참에 해당하기도 하고 그만큼 누적 팬 수가 많은 이 쿠우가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괜히 4년이나 지난 제품을 재판해줄 이유가 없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S.H.Figuarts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 폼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아이캐치 보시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GundamHolic. GundamHolic. 네, 오늘 리뷰해드린 S.H.Figuarts 가면라이더 쿠우가 마이티 폼, 네, 어떠셨는지요? 2009년 발매되었던 이른바 구판 제품이라서 지금 나오는 제품들로 S.H.Figuarts 제품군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부감을 느끼실 수도 있는 그런 조형이긴 해요. 그래도 가격 대비 옵션 파츠 구성이나 채색 퀄리티 등등 제품 자체의 전체적 퀄리티는 절대 비호감을 살만한 요소는 없다고 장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참고로 SH 피규어아츠는 쿠우가의 모든 폼이 다 발매되었다고 하고요. 이게 2009년에 방영된 작품이란 모를까, 9년 전 제품을, 그러니까 2000년도에 방영을 했으니까 9년 전에 나온 작품을 가지고 낸 제품을 모든 폼을 다 비슷한 시기에 발매했다는 거는 그만큼 인기가 대단하고 특촬 팬들 사이에서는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진 그런 작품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작사 쪽에서도 대단한 기업이 들어갔었다는 거죠. 그만큼 쿠우가 팬이시라면은 하나쯤 가지고 있으시면은 볼 때마다 흐뭇해할 만한 그런 <laughs> 제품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쿠우가 팬들 중에서는 딱히 쿠우가가 아니더라도 아기토까지 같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여기서 잠깐 여담인데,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아기토는 왜 쿠우가랑 그렇게 닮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여기저기서 들은 바로는 글쎄요, 이게 밀레니엄 라이더를 시작하면서 이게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게 또 그거예요. 오랜만에 시리즈물에 뭔가 새로운 작품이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원점 회귀거든요. 컨셉 자체가. 그래서 쿠우가도 아마도 가면라이더 1, 2호를 본따서 쿠우가가 1호, 아기토가 2호라는 식으로 일부러 디자인 컨셉 자체를 비슷하게 잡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주인공 성격도 그렇게 크게 상반되는 역할도 아니었고 아기토를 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고 폼이 변하는 것도 비슷비슷했었죠. 어찌됐건 오늘 리뷰해드린 제품 쿠우가 폼 중에서는 정말 대표 중에서 대표적인 그런 폼이라고 할 수 있는 폼인데 정말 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아직도 물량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하나쯤 입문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어요. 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GundamHolic의 스트록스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